안녕하세요. 둥그런네모입니다. 오늘은 4월 27일입니다. 지금 고추 농가들 뿐만 아니라 작물을 재배하는 모든 농가들이 걱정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서리가 꼭 눈처럼 많이 이렇게 내렸습니다. 저도 오늘 새벽 2시부터 고추밭에 나가서 간수해 주면서 고성능으로 이렇게 물을 뿌렸는데 아마 큰 피해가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거의 다 모든 농가들이 지금 냉해 피해를 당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긴급하게 고추밭에 지금 빨리 그 냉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지금 요소와 지금 식물성 아미노산을 조금 혼합해서 이렇게 살포해 줄 생각입니다. 원래는 지금 요소 같은 경우 20리터 이 통이거든요. 여기에다가 25g 정도, 20g 이렇게 넣었었는데 지금 고추가 아직 초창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제 냉해를 받았기 때문에 좀 약하게 15g 정도만 이렇게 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종이컵 거의 바닥 조금 더 깔릴 정도입니다. 그래서 요소를 한 15g 정도, 요 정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요소 15g과 식물성 지금 아미노산제인데 옛날에 쓰다 남은 거 있길래 이걸 좀 타서 고추밭에 살포해 줄 생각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고추가 거의 100% 이렇게 냉해 피해를 봤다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고추밭에 이런 회복할 수 있는 영양제라든지 이런 요소 비료를 혼합해서 이렇게 살포해 주시길 바랍니다. 생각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보니까 고추들이 어째 좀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이게 어제 그 많은 서리를 이렇게 맞았는데 정상일 수가 없겠죠.
이렇게까지 날씨가 떨어질 줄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겠죠. 지금 고랑에 어제 새벽부터 지금 뿌려준 물로 고랑이 축축합니다. 여러분들 고추밭도 하루속히 냉해 피해를 이렇게 극복하셔가지고 올해 고추농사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